안 빠져도 되는 모발을 빠지지 않게끔 한다든지, 이거를 자가적으로 체크할 수 있는 다섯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, 첫 번째 체크해야 되는 거는 머리 감는 시간입니다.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밤에 주무시기 전에 머리 감아주는 게 제일 베스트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죠. 자, 두 번째는 비타민 디 부족으로 볼 수 있어요. 그다음에 영양제를 챙겨 먹더라도 비타민 디 성분이 부족하게 되면 내가 아무리 좋은 걸 잘 챙겨 먹어줘도 효과적인 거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. 자, 세 번째는 머리를 잡아당기는 습관. 견인성을 유발하는 머리 잡아당김이에요. 지속적인 당김을 주게 되면 모근이 좀 자극을 받으니까 머리카락이 쉽게 빠질 수 있고, 네 번째, 스트레스 여부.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활성산소라는 게 많이 생성이 되거든요. 그러면 면역력이 일단 또 떨어지지. 그리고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영양이 불균형해져 버리니까 뭐냐면 우리가 없어도 되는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다음에 다섯 번째, 약물 복용 여부. 항암제, 호르몬제, 고혈압약, 당뇨약 뭐 이런 거는 드셔주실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걸로 인해서 부작용처럼 모발이 빠지시는 분들도 있어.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저는 꼭 영양제는 무조건 챙겨 먹어주세요라고 얘기를 하죠.